좋았어, 아까 그거 패스. 그러니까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도 딱딱 맞아서.
형 점점
지현이가 잘
지현이가
얘네 뒤로 돌아오는 거 잘 막고. 이렇게 뒤로 딱 다 잡고.
잘 보이니까
잘 막으면 돼.
잘 아, 맨이야?
동준이가 살짝 올라와야 돼.
야, 여기 여기야, 여기 내 거야.
세 내려가, 세 내려가.
찍어 찍어. 하이바 하이바. 아, 오케이.
15 봤어? 공지 살짝 올라와도 돼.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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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오케이, 야, 됐어. 아, 오케이.
시간 5초 5초.
굿샷.
나이스.
가위 가위.
원샷 원샷.
리바 리바 리바. 오. 네, 야, 야,
나 7, 나 7, 나 7.
하이바 하이바. 오케이.
나 7번. 나 7번
쏜다 쏜다. 오케이. 여기 아래. 오케이.
쳐줘 쳐줘 쳐줘.
야, 혼자 가라 냅둬. 야, 혼자 가게 냅둬.
야, 좁아, 빨리 줘야지. 다시, 다시. 야, 하나 더 잡아. 하나 더 잡아. 나볼, 나볼. 7, 7.
자, 오케이. 내가
7 벗겨. 오케이. 밀고 쳐.
가져, 가져, 내려와. 헤이, 헤이. 너도 보고. 다시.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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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잡아. 샷. 샷. 좋아. 7 하나 잡고. 왔어. 나 7.
하이바. 아, 오케이. 내 거.
백코스 좀 해, 백코스. 에이, 올라가야지.
밀어, 밀어.
아, 이거 없어요. 아, 좋아.
하나 잡자.
나볼, 나볼, 나볼.
올라가.
현우 거기. 올라가, 올라가. 수비 세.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씨발. 됐어. 자. 형, 뒤에 안으로.
내가 가, 내가 가.
수비들 공 좀 받아주고. 백해, 현우야, 백해. 세븐 봐.
하이 둘.
오케이, 됐어. 봤어. 세븐 계속 봐.
뒤에 패스.
현우, 현우. 오른쪽, 오른쪽 많아. 오케이, 됐어. 마이. 오케이, 됐어. 오케이, 올라가. 경희, 경희. 몸에 튕겨나, 튕겨나. 튕겨나. 야, 스크린 하나 걸어, 여기. 뛰지 말고.
쳤어. 봐봐, 이거 동덕이 형 거야, 동덕이 형.
아니었다. 백, 백, 백. 야.
샷, 샷.
백, 백. 아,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칠라. 오케이, 칠라.
오케이.
마시고.
힘으로 가세요.
까베, 까베.
제발 패스 줘.
파이팅, 파이팅.
동준아, 하이 하나 잡고 광규 내려가. 바꿔, 둘이 체인지해.
야, 선수가 너한테 3점만
하나 따로 하자, 따로. 하나 싸움해.
야, 동준이랑 광용이는 야 하이를 잘 잡고 있는 게 아니라 너네끼리 바꾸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리 한 번에 놓지 마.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바꿔, 바꿔.
잡기 전에 파울이니까 더 밀어 더.
집중해, 마지막. 마무리 집중해. 마무리 집중해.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빼세, 왼쪽 하나. 11번 오케이. 당겨.
아 미안.
야, 잡아야지.
미안 미안.
야, 이것도 정리하고.
누가 봐도 안 올라간다.
얘 잡혔어 이거 근데. 야, 이게 잡혔어. 아, 개 힘들어. 손이 너무 아파. 아, 허리도 아파.
아, 멘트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왜 시끄러워?
오징어 드실래요? 오징어.
뭐야 이거?
아이씨 매너 이거.
야, 이거 치면 큰일 난다, 얘들아. 봤어, 해봐. 뭐 어떻게 뭔지 모르겠어. 나 그런 게.
연습해볼까?
형. 그냥 도는 거예요? 옆으로?
조심해.
아니 올린 거야 이거 하나?
그렇지요.
진짜 열심히 했는데. 못 끝내면 어쩌려고 감동이다.
아, 힘들어.
딴 거 연습해 그러면.
힘들어. 딴 걸 뭘 연습해요?
딴 거 생각해내야지 우리가. 힘들어. 크레용 그것처럼 하면 안 되나? 크레용? 이렇게 그 김진환이 이렇게 지나가면은 누워있다가 이렇게 딱 오고 이렇게 딱 빠지는 거야. 그리고 다시 이렇게 만든 다음에 뒤로 빠지고 그거 크레용 하면 안 돼. 그래요? 상황 덤블링 해봐요.
아, 근데 너무 무서워.
아, 나 너무 힘들어. 허리가. 와, 진짜 그냥 딱 하고 넘는 거야?
안 돼, 나 안 힘들어.
해봐 이제.
이거? 어. 박자가 안 되나?
무릎
팡! 그다음 다시 들어 뚝 빠지고.
뭐 하는데요?
뭔데?
사이에 넣어야 돼. 이거 그 사이에 넣을 걸 찾아야 돼.
뭐 하는데요? 아, 지금 이게 뭐 하는데?
이거는 나온 다음에 바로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는 거야.
아, 확 돌려야 되나 몸을?
야, 저번에 이거 주로 이거 하다가 여기 쳤잖아.
아, 어디 뭐 넣어야 돼? 뭐 넣어?
형, 저 하는 거 맛봤잖아요.
어.
아, 맞다. 해봐. 근데 이게 안 될 것 같아.
먹고 해 그거.
안 될 것 같아.
그리고 이래서 넘어지 대충 미안해. 그냥 너가.
우리 좁아. 달려면 그게 없을걸?
원래 제자리에서 하는 거야. 아, 근데 너무
진성아, 승주 옛날에 승주 말처럼 노동국 때 딱 시도해봐.
겁나니까.
무서워.
겁나니까 한번 딱 해보는 거야.
노동국 노동국 때 마지막.
비켜와. 연습하게. 안 되는 거 계속 해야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노동국 때 해봐.
아, 나 나오니. 안 하니까 계속 해봐야지.
진짜 근데 신기한 죽진 않을 거야. 싱그러우니까 이 정도지.
오케이.
일부러 나 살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병원비 들어.
아, 무서워.
안 돼.
아, 망했다.
개 무서워.
아, 하기 싫어, 씨.
개 무서워.
기대하고 왔는데.
아, 이거 하고 싶다.
아, 기대하고 왔는데.
오빠가 보여줄게.
안 될 것 같아.
망했어.
너무 기대했어.
<laughs> 역시 이거 틀어야겠어.
형, 제가 해드릴게요.
형, 제가 연습할게.
형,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거 하자니까?
하우스
그 2PM 그 티저처럼 너랑 받치고 있어, 두 명이.
개소리하네. 하우스 티처는 지랄.
두 명이가 받치고 있어. 달려가서 딱 점프하고 이렇게 들어 올려 이렇게.
잘하면 안 돼?
망했어.
저희가 그거 시도 많이 했는데요. 안 돼요.
괜찮다니까? 저러고 있어.
너네.
이상아. 된다며. <laughs> 거기서 왜 그러고 있어?
무서워. 점프를 못하겠어.
못했어요. 우리 준비 못했어.
조금만.
존나 웃겨. 우리 준비 못했어요.
아, 뭘 잘못했지? 아, 잘 된 게 없는 것 같은데. 점프가 안 돼.
이거 해볼까? 멋있으려나 이거?
점프가 안 돼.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점프한 다음에 이렇게 슉 돌리면 되잖아.
해봐요.
너무 그런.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발만 이렇게 있는 다음에 이렇게 딱 점프하면은
이거 던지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치, 괜찮을 것 같아.
승주 형 던지죠.
이거 밑에 포즈만 바꾸면 멋있을 것 같아.
두장 던져.
일로 와봐. 이거 밑에 포즈만 바꾸면 괜찮을 것 같아. 봐봐. 밑에 애가 너무 방장 떨고 있어서 그러는데 이거 말고 이거 보호 알아?
그래? 이상해.
이거 그대로 따라해갖고 이거 말고 얘 내려갖고 이 밑에 얘 포즈. 얘 포즈 한번 바꿔서 그러면 바로 효과 보자.
이 밑에도 뭘 해야 해. 그러면 가만히 이러고 있지 말고.
얘 포즈가 이러고 있어갖고 안 멋있지. 그냥 이러고 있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그 위로 이렇게 나와갖고 난 바로 안 멋있어.
민규가 점프해야 되네.
던지는 게 될까? 여기서 던져볼래?
왜 안 돼요?
뭘 던져요? 던진다는 게 뭐야?
이렇게 손을 이렇게 손 던져갖고 딱 쓰기.
그냥 저준이 형에서 발만 안 잡으면
발만 안 잡아.
발이 중요하지 손보다.
그러니까 그걸 연습하라는 거야.
싫어. 하우스 날 거야.
아까 못 끝낼 거면서 이것도 끝내고 해.
위에서 해 하우스.
위에서 어떻게 해? 소파 위에서 해.
데이너 데이너.
<laughs> 소파 위에서 아니야.
이름 바꿔야지. 데이너.
침대에서 바꿔.
소파 위에서.
누워서 발로 차갖고 발 이렇게 차고 나오는 거야.
그냥 해보는 게 나아요.
해볼까? 좀 아주 누워봐 한번.
뭘 한다는 건지 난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한번 누우면 누워서 발 든 다음에 던질 때 발 차면서 나오고.
팔 잡아주고
팔 잡아줘.
머리 어깨
다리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봐봐, 봐봐. 여기서 진짜 누워 있는데 발로 차면서 나와.
그거 하는 거 있잖아. MF 형들이 하던 거. 그거 이렇게 뒤로 하는 거. 그거 앞으로 하면 돼.
그거보다 쉬워. 이거보다 이게 더 쉬워. 봐봐.
그건 앞으로만 하면 돼.
누워 있잖아. 누워 있지. 발 차면서 올라와.
아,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다.
뭔지 알겠지? 그거 허리 살짝만 치면 되겠네.
영환이 그냥 하는 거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발등을 지금 차는 게 있어.
승주 형 누워요.
나는 이제 너무 소파에서 안 돼. 그걸 해야 돼. 하려면 영관이, 지훈이, 민규, 희상이 4명 다 해야 돼. 날라가.
희상이도 맨 앞에 아니야?
너 그거 할 줄 알잖아. 그거 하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또 얘네 남은 한 명.
누워.
인상이 누워.
근데 여기에 들어줄 사람이 없어.
너 누워.
나 던지는데 이러고 있는데 이러다 여기 와서 날라오잖아. <laughs>
누구 날려요?
일단 해볼까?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요.
그러니까 누구 날려요?
난 누구 날려야지?
가벼운 하자.
얘 별로 생각보다 안 가벼워.
상화.
상화.
신발 벗, 양말 벗어. 실험 대상.
알 필요 없어요.
실험체.
아, 일단 사람 세우지 말고 이것만.
일단 팀 비슷한 애 나랑 희상이 나 던지는 걸로 해. 누워야 돼? 누워.
형이 허리에 반동 줘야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야, 멋있어. 형 멋있어 근데. 형 멋있었어.
야, 우리가 먼저 생각할게. 시작해. 우리가 먼저 던지는 거야. 하나, 둘, 셋.
야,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이거 그냥 날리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왜 이렇게 해가지고
형들이 이렇게까지 해줘야지.
너희가 해봐. 너가 해봐. 너가 해봐. 나 어디 나 왜?
그냥 날리면 던져.
그냥 계속 잡아줘야 돼? 아니잖아.
그리고 위쪽에서 놔줘. 위쪽에서.
난 이 정도에서 안 해, 이 정도에서.
그러니까 포물선 위쪽에서 놔줘. 포물선 위쪽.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 우리가 위로 해야 돼.
하나, 둘, 셋.
아니, 그러니까 봐봐, 상황 봐봐.
아, 그럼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하우스 할 거야 빅터.
제가
아, 하나, 둘, 셋 우리가 해야 돼요.
그러니까 얘네가 먼저 던진 다음에 네가 딱 힘을 줘.
우리가 하나, 둘, 셋 아, 아파.
그래, 네가 먼저 힘주면 그러니까 저기 겹치잖아.
아 맞다, 영관이 그거 있잖아. 하나 둘.
누가 여기서 하면 누가 이렇게 날아가야 돼 어떻게든.
내가 하우스 한다니까.
어디서 힘을 줘야 돼?
형이 설명을 주라고.
어디서 민규, 민규 줘.
아, 내가 한번 해볼게.
아 그래, 영관이 줘. 어디서 힘을 줘야 돼?
야, 영관이가 할 줄 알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해서 바로 올린 다음에 딱 차면 돼요.
그리고 힘 조절을 우리 그러니까 우리 앞에 있어, 우리 앞에.
아, 우리가 위로 해야 돼. 위로 날려야 돼.
상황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개웃겨.
야, 달려와서 무릎 꿇어.
날라.
아니 근데 <laughs> 여기까지 날라왔어.
꽁했죠.
그러니까
이게 누구인데?
몰라, 영관이가 돼. 영관이가 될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마지막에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알았어, 연습할게요. 아, 형 연습 자체곡이나 하고 있어요.
아, 일단 영관이 나중에 한번 보자. 영관이 마지막에 끝내자.
알았어.
한 번 더 날려보자.
우리가 위로 날릴게.
위로 날려볼게.
앞으로 안 날리고 그냥 위로만 한다.
상황 위험할 것 같아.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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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laughs> 진짜 울지 마.
아, 아니, 아니, 아니.
안 돼. 너 팔에 힘을 주고 있어. 잘 끌려가 니가.
아, 민규가 위로 나 힘이 없어 지금 내가.
네가 팔에 힘 주고 있어. 팔에 힘 빼지 마.
야, 힘을 줘야 되냐 내가?
어, 힘 빼지 마.
힘 줘야 돼 내가?
위로 날려, 위로. 한 75도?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둘이 힘이 달라.
아니, 영관이가 먼저 다리를 했어. 그러니까 너가 먼저 하면 안 돼. 얘가 던진 다음에.
우리가
아니, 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 딱 치면 같이 날릴 때 차면
아니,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하기 전에 한다고.
돼요.
던질 때 방금 무릎이랑 붙어갖고 안 날아가. 딱 합이 잘 맞아야 돼.
아, 네가 어차피 오른손잡이잖아.
하나 둘 셋 했을 때 내가 팍 차면 되잖아.
네가 일로 와. 내가 너가 있으니까. 오른손 편하있어. 진짜 우리가.
그럼 네가 나보다 세잖아. 그럼 내가 왼손이 더 약하잖아.
그럼 그러니까 이게 맞지. 이게 왼손으로 던진 거야?
응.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맞아, 맞아? 잘하고 있는 거 맞아?
아니 이게 오른손, 이게 오른손이지.
나 여기 잡고 하는데? 여기 잡고 하는데?
어, 맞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줘야 돼. 여기를 이렇게.
축이 오른손이잖아.
아니면 내가 여기를 잡을까?
이 축이 지금 왼손이잖아.
아니, 그거 안 돼. 그러니까 여기로 이렇게 던져야 돼. 이렇게 던져.
이렇게 여기 원주를 딱 잡아가지고 이렇게 차면 돼.
여기가 힘이죠, 여기가 힘. 여기가 힘이지, 이렇게 던져.
우리가
하나, 둘, 셋.
오!
나 무서웠어.
근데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이게 마지막에 넣잖아. 이렇게 높게 날려 있어.
아니 형 한 번만 찍어줘. 어떻게 하는지 나 모르겠어.
근데 이게 박자가
개 높아. 박자가 저 정도 올라, 저 정도 올라.
아니 나 이렇게 오는데 여기 너무 멀어. 나가고 너무 멀어.
이렇게 딱 찍지 마.
알겠어.
그러면은 내가.